한정승인 하신 분들이에요. 나 이거 부동산 받아봤자 어차피 빚 갚는데 다 쓰는데 저보고 취득세까지 내라고요? 이 말을 되게 많이 해요. 근데 이렇게 생각하셔야 돼요. 안녕하세요. 여러분의 상속메이트 채애리 변호사입니다. 오늘은 상속포기 한정승인을 할 때 세금 문제에 대해서 제가 말씀드리려고 합니다. 상속포기 하시는 분들이 제일 많이 하는 질문이요. 상속포기하면 다 끝나죠? 세금도 안 내도 되죠? 이렇게 문의를 하세요. 근데 결론적으로 말씀드리면은 세금 부분에서는 부담이 될 수도 있다라는 점을 결론적으로 말씀드립니다. 그러니까 이제 부동산 같은 경우는 이제 취득세가 발생할 수 있고 뭐 세금인 국세인 상속세가 발생할 수 있잖아요. 물론 상속 포기를 했다는 것은 상속인의 자격을 포기한 것이니까 부동산도 취득하지 않았죠. 취득세는 사실상 발생하지 않습니다. 다만 상속세는 부과될 수 있다는 것입니다. 그 이유에 대해서 제가 말씀드리겠습니다. 상속세 및 증여세법 제3조의 2에서 상속세 납부 의무자가 정해져 있는데요. 상속인 또는 수유자는 상속재산 중 각자 받았거나 받을 재산을 기준으로 상속세를 납부할 수 있다. 여기서 얘기하는 상속인은 좀 다르다는 거예요. 민법 1019조 1항에 따라 상속을 포기한 사람도 상속인에 포함된다고 보는 것이 상증법에 나와 있습니다. 상속인이란 민법 1000조, 1001조, 1003조, 1004조에 따른 상속인을 말한대요. 그건 무슨 얘기냐면 1000조, 1001조, 1003조 이런 거는 이제 상속 순위를 말하는 거고, 같은 법 1019조 제1항에 따른 상속 포기한 사람 및 특별영구자 포함한다 이렇게 보고 있다는 거예요. 한마디로 상속을 포기했다 하더라도 10년 내에 상속인이 증여받은 재산이 있고 그리고 상속세가 부과되는 상황이라고 하면 이 증여재산 받은 한도 내에서는 상속세 세금이 나오실 수 있다는 것입니다. 또 문제되는 것이, 그럼 나 지금 10년 동안 받은 거 없어요. 그러니까 저 세금 안 내도 되죠? 그렇지 않아요. 왜 그러냐? 생명보험금을 받는 경우가 있기 때문이에요. 생명보험금은 민법에서는 뭐예요? 그냥 단독재산이에요. 우리 상속인의 재산이라서 상속포기를 해도 받을 수 있고, 한정승인을 해도 채권자들이 이 생명보험금에 야, 돈 갚아, 아빠 돈 갚아, 엄마 돈 갚아 이렇게 못한다는 거예요. 그렇지만 세금에서는 생명보험금을 고유재산으로 보지 않고 간주 상속재산으로 봐서 상속세 부과 대상이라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생명보험금을 받았는데 상속세가 부과되는 사안이 바로 졌다. 이 경우에는 상속포기를 하였다 하더라도 또다시 상속세 부과가 되고 이에 따른 납세 의무가 있다는 것입니다.
그 다음 두 번째는 한정승인 하신 분들이에요. 나 이거 부동산 받아봤자 어차피 빚 갚는데 다 쓰는데 저보고 취득세까지 내라고요? 이 말을 되게 많이 해요. 근데 이렇게 생각하셔야 돼요. 한정승인은 뭐죠? 상속인의 자격은 승인했고요. 난 상속인이야. 그치만 빚은 내 재산 말고 상속재산에서만 변제할 거야 라는 것이 한정승인이잖아요. 그래서 세금, 취득세는 당연히 발생을 하는 것이고 이거에 대한 납부 의무를 지게 되는 것입니다. 또 이제 한정승인 하시는 분들이 제일 문제가 되는 것은 양도소득세입니다. 빚잔치를 하려면 어떻게 해요? 상속받은 토지를 매각을 하죠. 굉장히 높은 가격으로 매각이 될 수도 있잖아요. 높은 가격으로 매각이 된다 한들 매각한 돈으로 빚을 갚으니까 실질적으로 한정승인을 받은 상속인은 이득이 없단 말이에요. 그런데 내가 취득한 가액은 상속 개시 당시 가액이다 보니까 기준시가, 개별공시지가 이런 거 있잖아요. 그런 걸로 확정이 되는 경우에는 더 높은 가액으로 팔렸을 때 그 양도에 따른 차익이 생겼다는 거예요. 양도소득세는 빚을 갚든 말든 이런 건 상관하는 것이 아니라 양도한 가액에서 취득가액을 공제했을 때 금액이 남았다, 이득이 남았다. 이득 남았어? 그럼 세금 부과돼. 하기 때문에 양도소득세도 납부하게 될 수도 있다는 거예요. 내가 얻은 이득도 없는데. 그래서 그때 굉장히 억울해 하시거든요. 그래서 이런 거를 좀 해결을 하기 위해서는 한정승인을 받으신 분들은 임의배당이나 이제 상속재산 파산 절차, 요 두 가지 절차를 좀 이용을 더 하시는 건데요. 이때 임의배당을 이용하는 것이 조금 더 세금이 절세되는 경우도 있고, 상속재산 파산을 이용하는 것이 조금 더 세금이 절세되는 경우도 있어요. 요거는 사실은 비교를 해봐야 되거든요. 부동산에 대한 부분을 봐야 되고 또 거기에 뭐 저당이 잡혀 있는지 안 잡혀 있는지 채권자 누가 있는지 이런 걸 전체적으로 살펴봐야만 이게 임의배당이 좋은지 또 상속재산 파산이 좋은지 그에 따른 세금은 어떤 게 더 절세되는지 알 수 있거든요. 그래서 그 부분은 제가 요 영상에서 너무 길 것 같아서 말씀을 못 드리겠지만 적정하게 선택하실 필요가 있다고 하겠습니다. 오늘의 영상 도움이 되셨길 바라겠고요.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세요. 감사합니다.